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네요. 더운 여름이라 어, 사람들이나 식물들이나 또 동물들도 모두가 힘든 여름입니다. 지치고 힘든 여름이지만 베란다에는 리갈 제라늄과 엔젤 제라늄 꽃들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주고 있어요. 어, 더운 날씨에 베란다에서 꽃 보는 즐거움은 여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드펄 화이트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파비올라도 다시금 화사하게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모나리자 제라늄이 이렇게 화사하게 큰 꽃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 화려하고 정말 화려한 예쁜 꽃을 마음껏 보여줬어요. 그리고 얘는 콴탁 메이, 귀엽고 예쁜 핑크 나비 같은 꽃인데, 아, 이제 얘는 지금 지는 중이라 별로 꽃송이가 없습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샤랄라 프릴도 있는 조안모프 꽃이에요. 뒤늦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프릴감이 있어서 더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있는 조안모프였습니다. 여름철 제라늄 관리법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 화분을 보시면 이 식물들의 턱잎이 있어요. 이렇게 갈색으로 된 턱잎이요. 요거를 다 떼주셔야 곰팡이 생기는 거를 좀 예방할 수 있거든요. 장마철이라 곰팡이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일부러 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못생긴 이파리 노랗게 되고 병든 이파리들은 바로바로 잘라주는 게 식물들에게 좋습니다. 리갈 제라늄은 어, 화분 아랫부분에 이파리들을 조금 제거해 줘가지고 통풍이 원활히 되도록 도움을 줍니다. 얘는 외목대로 키울 거라서 밑에 잎장들을 좀 떼주면서 어, 키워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잘라주니까 시원해 보이죠? 통풍도 잘 되고 옆에 화분끼리도 통풍이 원활하게 되니까 좋습니다.
아, 이렇게 다 다듬고 나니까 아랫부분이 육안으로 봐도 시원해 보이죠? 잎자루는 삼 센티미터 이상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너무 짧게 잘라버리면 무름의 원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화분마다 다듬어 주는 것도 다 다른데요. 어, 요 제라늄은 노랗게 하엽이 지금 지고 있는 것들 다 제거하고 또 갈색으로 이렇게 잎자루들이 다 말라서 손으로 살짝만 건드려도 떨어져요. 이런 것들은 떼주시고 일부러 잎자루를 뗄 필요는 없습니다. 말라서 가볍게 건드려서 떨어지는 것들만 떼주는 게 무름 예방에도 좋습니다. 아, 볼레드 레드인데요. 이 볼레로 레드는 밖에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파리들이 이렇게 못생긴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달리 이렇게 못생긴 이파리들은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야 새롭게 나오는 이파리들이 어, 풍성하게 자라기도 하고요. 어, 못난 이파리들끼리 또 붙어 있으면 통풍 방해도 되고 곰팡이 원인도 되니까 미리미리 다 제거를 해줍니다. 콴탁 퍼펙션인데요. 노랗게 점점점 있는 못난이들 다 자르고 또 꽃이 피었다 진 꽃대들도 있습니다. 아, 꽃대들도 잘라주고요. 콴탁 퍼펙션은 이 차 다듬기를 지금 한 편이에요. 어, 구월, 시월 그 무렵까지는 이 차, 삼 차 계속해서 다듬어 주면서 키웁니다. 리가리와 엔젤이는 십일월이 되기 전 다 다듬기를 해줘야 꽃눈 형성이 되니까 십일월부터는 어, 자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리갈이와 엔젤 제라늄은 보시면 이파리가 표시가 나요. 예전에 있던 구잎은 이렇게 이파리가 크고요. 새로 나오는 잎은 여리고 작습니다. 그래서 새 잎을 자랄 수 있도록 오래된 이파리들은 다 잘라줍니다. 여름에도 예쁘게 피어주는 에어프릴 스노우입니다. 로즈버드 계열이 여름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햇볕을 좋아하니까 장미꽃으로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아, 보시면 구엽은 벌써 이파리 크고, 어, 노릇노릇하니 좀 안 예쁘죠? 신입이들은 좀 예쁘고요. 작고. 그래서, 어, 작은 신입이들 자랄 수 있도록 구잎들은 이제 좀 정리를 해줍니다. 통풍에도 좋고요. 어, 신입이들 성장에도 좋고요. 신입들을 위해서 구잎들을 다 제거해 주고요. 어, 턱잎도 갈색으로 지금 제거해야 될 게 지금 눈에 많이 보이죠? 이파리 자른 다음에 턱잎들도 다 떼주고요. 하나하나 정리를 해줍니다. 화분 흙 위에 있는, 어, 이파리들, 꽃잎 떨어진 것들 다 제거해줘야 곰팡이 생기는 원인이 없어집니다. 시야가 시원해졌죠. 다듬고 나니까, 어, 화분도 더 멋져 보이고 꽃도 더 예뻐지고, 다듬고 며칠 있다 보니까 꽃도 더 예뻐졌어요. 수형도 더 멋지게 보이죠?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준 효과를, 어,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사람이나 식물들도 가꿔야 이뻐진다는 거 가끔씩 미용도 해줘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흰무늬 크리스펌이에요. 줄기 보면 이렇게 귀여운 겨순들, 아가 이파리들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어, 노랗게 미워지는 이파리 속에 새 잎도 이렇게 보이고요. 잎자로 있는 부분에 아가 잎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파리는 과감히 톡 잡아서 떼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파리들 가위로 지금 잘라주고 손으로 끊으면 안 돼요. 저는 손으로 끊는 게 아니고 이파리를 잡고 어, 논에 피 뽑듯이 이파리를 잡고 톡 잡아서 뽑습니다. 그러면 얘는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위 안 대고 손으로 이렇게 하엽들을 떼주고 있습니다. 새 잎들이 지금 많이 나와 가지고요. 어, 조금 빠글빠글 하다 보니까 통풍에 좀 원활히 안 될 것 같아서 구잎들을 지금 다 떼주고 있습니다. 구잎을 떼주는 거는 장마철 피해서 날씨가 좋은 날 하세요. 그래야 무름 예방이 됩니다. 구잎장들 다 떼어내고 어, 통풍 잘 되라고 이제 밖에 내놨습니다. 바로 위에 집 실외기가 있어서 처마 역할을 하니까 이곳 장소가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여름철 제라늄 물주기인데요. 칼슘제를 물에 녹여서 오늘은 물을 주려고 합니다. 칼슘제를 주면 어, 뿌리도 튼튼해지고 줄기도 튼튼해져서 무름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루로 된 칼슘제를 물에 녹인 후에 어, 화분에 물을 줄 건데요. 화분에 또 물 주는 방법이 어, 여러 가지죠. 저면관수도 있고 두상관수도 있는데 또 어느 이웃님들은 화분 가상으로만, 가장자리로만 물 주기도 하잖아요. 어, 또 이렇게 물 주는 방법, 화분을 잡고 기울여서 한쪽에다만 물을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면적이 넓은 화분은 돌려가면서 어, 가장자리로 물을 조금씩 나누어 줍니다. 화분을 잡고서 살짝 기울인 후에 한쪽에 물을 이렇게 조금 주시고 또 기울여 가면서 물을 조금씩 나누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물을 주면 가운데 줄기 부분에 물이 직접적으로, 어, 닿지 않기 때문에 무름 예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 이런 방법으로 물을 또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조금씩 나누어서 기울여 가면서 돌려주면 가장자리로 물이, 어, 먹여지겠죠? 여름에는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어, 무름병이 있다 보니까 참 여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제라늄을 또 키우고 있습니다. 여름철엔 제라늄뿐만 아니고 모든 식물들이, 어, 물주기라든가 병충해, 어, 통풍관리가 가장 중요한 계절이죠. 그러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 지금쯤 베란다에 서큘레이터 돌리시고 선풍기 돌리시고 간혹 또 에어컨도 켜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 제라늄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건강이 첫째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